중절 요구한 것도 모자라 다음날 전화에서 말한 한 문장에 저는 진짜 이 집과 인연 끊어야 하나 싶었습니다. 전날 충격 때문에 열이 펄펄 올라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어나 움직이려 하자마자 귀신같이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받자마자 들은 말.
내가 문을 박차고 나가서 나는 너무 실망했다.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제가 왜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시어머니는 계속 말했습니다.
초산의 쌍둥이는 너무 무모하다. 봐줄 사람도 없고 너도 약한데 나는 너 걱정해서 하는 말이다.
그러더니 갑자기 딸 타령을 시작했습니다.
내가 딸 키워봐서 안다. 딸은 예민하고 남편 기를 죽이고 산다. 나중에 태어날 너희 아들이 누나들한테 눌려 살면 난 그거 못 본다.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저희는 아들 계획도 없는데 정말 상상 속의 아들을 걱정하며 지금 태어날 쌍둥이를 부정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딸 낳지 말라는 게 아니다. 처음부터 욕심내서 둘이나 갖지 말라는 거다. 다시 만나서 얘기하자.
저는 손이 떨리고 심장이 미친 듯 뛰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편에서 제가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했을 때 남편의 예상 밖의 반응을 그대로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되는 이야기 제작에 힘이 됩니다.